안녕하세요. 김코스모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선물 받았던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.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 금무지예요. 제가 자세히 봤더니 여기만, 여기만, 요 입장에만 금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있어요. 요 입장에도 보이시죠? 여기도 있고 또 요렇게 줄금도 있고 그러네요. 근데 요 아이가 금이 또 더 나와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요. 제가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. 열심히. 요 아이를 이렇게 아, 제가 또 말을, 말이 한마디도 없이 그냥 분갈이를 하고 있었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제가 원종 에보니 금 무지, 이 원종 에보니 금이요. 아우, 엄청 비싸요. 이게 금 들어가 있는 애들은, 진짜 금인 애들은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는 지금 무지라서 이게 가격은 제가 모르겠는데, 요런 키우다 보면 요런 금을 하나쯤은 갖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근데 너무나 비싸니까 어떻게 살 수가 없더라고요. 이런 거는 우리같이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, 진짜 매니아 분들은 몇백만 원짜리 막 몇천만 원짜리도 막 사신다고 해요. 근데 그런 거는 제가 그런 분을 보지는 못했고 말만 들었는데, 특히 중국, 중국 분들이 비싼 거는 많이 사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비싼 거를 죽을까 봐 어떻게 사겠어요, 저희 같은 사람들이. 근데 정말 매니아 분들은 그 파키피덤 같은 거 이렇게 군생들은 보통 막 칠팔십만 원씩 막 그렇게 하는 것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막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보니까. 이렇게 원종 에보니 무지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. 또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놓고, 그리고 다음은 요거를 심어줄게요. 흑괴리금이에요. 흑괴리금은 요 노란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저만의 배합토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주고서, 네, 이렇게, 이렇게 흙을 눌러준 다음에요, 복토를 할게요. 중립마사로 할게요. 요거는 이렇게 좀 목대가 좀 살짝 있어서 좀 받쳐주려고 이렇게 중립으로 합니다. 저 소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중립보다 네, 이제 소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지금 소립이 얼마 안 써요. 그래서 또 배합, 배합할 때 소립은 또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중립을 많이 쓸게요. 이렇게 흑계리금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, 예, 예쁘네요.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흑계리금 여기다가 놓고요. 또 다음은 요 꽃, 꽃분에다가 요 아이 심어줄게요. 샹케즈, 상케즈, 상케즈, 샹이 아니고 상이네요. 상케즈, 상케즈를 심어주겠습니다. 요 아이는 뿌리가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요. 잘 살아줄지 모르겠지만 요 아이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니고, 아이고 제가 깜빡하고 이거 지렁이 분변토를 안 올려줬네. 모르고 지렁이 분변토를 저기도 넣어줬어야 되는데, 나중에 지렁이 분변토를 안 올려준 아이들은 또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 방법을. 이렇게 하고서 그리고 상토를 조금 올려줄게요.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 없어서 상토를 이렇게 한 숟갈 정도 올려서 이렇게 해줄게요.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 없어요. 근데 뿌리 좀 나오라고, 빨리 나오라고 이렇게 상토 위에다가 올려주겠습니다.
아이고, 이렇게 살살살 잡고서 움직이지 않게. 이거를 잘 자라라 콩콩콩 할 때도요, 이 아이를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냥 하면 이 아이가 튀어 올라와요. 이거 두드리는, 두드릴 때마다 이렇게 튀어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 아이를 이렇게 살짝 잡고서 이렇게 튀어 올라오지 않게 잡고서 콩콩콩 해주세요. 이렇게 이 아이는 너무 작아서 제가 이렇게 소립마사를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소립으로 올려줬어요. 이렇게 상케즈. 어, 이 아이는 요 이름표 꽂는데도 움직이네요. 이렇게 상케즈를 합니다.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새 아이 합식, 아니 합식이란다. 분갈이를 하는 거를 보여드렸어요. 흑괴리금, 상케즈, 원종에보니금 무지, 이렇게 새 아이를 분갈이를 하였습니다. 이렇게 예쁘죠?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날마다 웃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김코스모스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